주군? 사실 전 주군이 어디서 왔는지 알고 있어.
그걸 어떻게?
갑작스레 서로가 어디서 왔는지 안다 말하는 마티스. 이에 당황한 서로는 뇌정지가 와버린 것 같군요.
사실 모든 비밀을 알아낸 뒤 주군께 보고드리려 했지만 제가 얻은 정보로는 도저히 결론이 나지 않아 주군과 정보를 공유하려 하오. 이 쓸모없는 신하를 용서해 주시오.
그렇게 그 둘의 대화는 이어졌고 서로는 자신이 어떻게 해서 이곳에 오게 되었는지부터 태종의 존재까지 세세히 마티스에게 말해주었습니다. 이야기를 듣던 마티스는 갑자기 뭔가 이상하다며 칼라독의 이야기를 꺼내는데,
이상한 점이 있어 주군. 칼라독은 주군과 같은 세계에서 넘어왔다 말하였소. 헌데 이곳으로 온 조선인 대부분은 기억을 잃고 칼라디아인의 일부로 살아가는데 그는 모든 걸 알고 있었소.
설마?
그런데 누군가를 다른 차원으로 데려오려면 그 사람이 제일 혐오하는 인간을 같이 데려와야 한단 법이 있다.
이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하는 서로. 하지만 서로는 딱히 혐오했던 인간이 없었고 서로의 표정을 본 마티스는 그에게 생각할 시간을 주기 위해 잠시 물러납니다. 혼자 남은 서로는 고독 속에서 마주하고 싶지 않은 과거를 회상하기 시작하는데,
아버지?
녀석, 잠기도 참 밝다.
이 야밤에 어딜 가세요?
이 아비는 당분간 못 돌아올 것 같구나. 혹여 내가 열흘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는다면 먹새 아저씨네로 가 있어라. 이제 너도 어엿한 사내로 자랐으니 끼니는 혼자 해결할 수 있지.
먹새 아저씨면 칠숙이 맨날 봐야 하는데.
칠숙이가 싫으냐?
그건 아니지만.
아무튼 아비는 이제 슬슬 출발해야겠구나.
올 때 맛있는 거 많이 가져오세요, 아버지.
오냐?
그렇게 아버지는 떠나갔고 열흘이 흘렀습니다. 아버지는 결국 돌아오시지 않았고 서로는 먹새 아저씨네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또 며칠 뒤 어리고 어렸던 서로가 마주한 건 아버지의 차가운 시신이었습니다. 사실 서로도 아버지가 돌아오기 힘들 것이란 걸 어렴풋이 알고 있었습니다. 떠나가던 아버지의 비장한 뒷모습과 평소같지 않던 대답으로 말이죠. 아버지의 시신을 끌어안고 울고 있던 서로에게 누군가 말을 걸어왔고 그건 바로 먹새 아저씨였습니다.
개똥아, 너무 슬퍼하지 말거라. 네 아비는 나라를 지켰다. 좋은 곳으로 갔을 게야.
비록 천한 신분이었던 서로의 아버지지만 그는 의병 활동을 하다 장렬히 전사하였고 서로는 아직까지 그 누구보다 아버지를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마주하고 싶지 않은 과거를 다시금 머릿속으로 되낸 서로는 오히려 더욱 단단해졌고 이내 자신이 제일 혐오하는 인간이 누구인지 정확히 깨달았습니다. 때마침 마티스가 다시 왔고,
표정을 보니 잘 해결된 것 같소 주군. 그럼 바타니아를 바로 조지러 갈 것인지 결정해 주시오.
아니, 우리는 블란디아부터 멸망시키. 그 새낀 쉽게 죽어선 안 돼.
그렇게 계속해서 블란디아를 정벌하기로 한 조선제국. 그들의 다음 목표는 아스테르성이었습니다.
강하게 휘몰아치는 눈보라는 서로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었고 아스테레 성은 순식간에 함락됩니다. 그렇게 그 다음 목표인 던글라니스로 향하는 조선제국군.
안녕?
그런데 이때 이들을 막아서는 엘렌다라의 군대.
안 그래도 기분 꿀꿀한데 잘 됐다.
섬뜩함을 느낀 엘렌다라는 싸우길 거부하지만
좆까.
엘란다라 이거 좆된 것 같습니다. 블란디아의 영주들은 서로에게 일기토를 걸며 그를 저지해보지만 분노에 찬 그를 막을 수 있을 리는 없었습니다. 순식간에 영주 4명이 썰려버린 블란디아군은 사기가 바닥을 찍었고 이를 놓칠 리 없는 서로는 기병대와 전장을 휘저으며 그들을 도륙합니다. 그렇게 승리한 조선제국군은 곧바로 던글라니스를 공격하였고 이 역시 조선제국군의 승리로 막을 내립니다. 그러던 그때 서로를 찾아온 공캐와 영주들.
주군 마티스 이세기 무언가 이상합니다.
맞아요. 마티스님이 예전부터 이상해요.
뭔 소리야?
아니 요새 마티스가 귤세. 아니 줄스 아내가 갑자기 시스코 언데 주라요디오니지 혼자 목요줄 하는 조야. 아이 시스발 솔마스 디 디올리오지지. 아가부테오 저저지같은 표정 왜요야?
아무것도 아닐세.
잠깐.
왜요 주군?
너 20년아 내가 술 먹지 말라 했어 안 했어?
공캐 이거 말실수 제대로 했네요.
엥 부아주웨웽.
이젠 그냥 막 나가기로 했나 보군요.
주군 그것만이 아니에요.
이것 좀 바드리오스에게 전해주게.
알았어요. 근데 마티스님 주군이 직접 말씀하신 건데 천하통일은 좀 천천히 진행할 것 같다네요. 자칫하면 주군보다 권총 도련님이 천하통일할 수도 있겠어요. 마티스님 왜 표정이?
서신이나 전달하게 뒤지기 싫으면.
확실히 이상하긴 하네. 토비르 넌 뭐 없어?
6.
일단 공캐 너가 바드리오스에게 가서 마티스에 대해 묻고 와라.
예, 주군.
그렇게 공캐는 떠나갔고 서로는 다시금 블란디아 정벌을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연전연승을 달리던 서로에게 한 가지 기쁜 소식이 들려오고 그것은 바로 총이가 11살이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서로랑 닮지 않은 건 기분 탓이겠죠? 그 시각 바드리오스.
공캐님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셨는지요?
나야 뭐요 잘 지내지.
근데 무슨 일로?
사실 마다수 일 때문 왔어요. 주 니오시og 요새 좀 이상하세요 말이지.
아, 그러시군요.
코아준 주 네오시오기 보낸 세오슨 is지 주에오바.
주군껜 비밀일세.
그건 좀 곤란한데요. 환자의 개인 정보는 넘겨드릴 수 없습니다.
아니 주군 미안그리안기니가 주에오 보아.
주군이라 해도 환자의 권리를 침해할 순 없습니다.
주 이리온 malgaji and Herio hasnunda. Majgo jure?
바드리오스 이거 좆된 것 같군요. 이에 바드리오스는 급히 아무 종이를 공캐에게 주며 마티스의 서신이라 구라를 쳤고 그 서신을 전달받은 공캐는 어이가 털렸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바로 바드리오스의 연애 편지였지 때문이죠.
I say gidio, gayogiopni.
그렇게 오해는 커져만 갑니다. 다시 서로로 돌아와서 그의 군대는 계속해서 블란디아를 정벌하고 있군요. 그렇게 엄청난 기세로 블란디아군을 갈아 마시던 서로. 그러던 그때 갑작스레 바타니아의 칼라독이 조선제국에 선전포고하게 되고 그들은 이전 조선제국의 타격을 입은 것을 빌미로 어느 정도 금전적 보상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서로는 그 제안을 그냥 승낙해버렸고 이 소식은 빠르게 마티스의 귀에까지 들어갔습니다. 마티스는 곧바로 서로를 찾아와 조언을 하기 시작하는데
주군 현재 우리의 군사력은 블란디아와 바타니아를 둘 다 상대할 수 있어. 어찌 그런 어리석은 선택을 하신 것이오.
뭔 소리야? 지금 바타니아 영토를 봐라. 물론 승리야 하겠지만 전선이 너무 넓어 백성을 보호하지 못할 것 같아서 내린 결정이야.
서로의 말을 듣고 머리를 한 대 맞은 느낌이 든 마티스. 그는 건강이 악화됨에 따라 그의 마음도 조급해지고 있었습니다.
주군 죄송하오.
그건 그렇고 바드리우스랑 잘 돼가냐? 공캐한테 다 들었어 임마.
아픈 것도 서러운데 족같은 오해까지 받게 된 마티스. 그런데 족같았던 건 마티스만이 아니었나 봅니다.
에이, 18 못 해먹겠네. 마티스님이 요새 건강이 너무 안 좋으셔서 상담한 겁니다.
누굴 속이려고? 이게 상담이냐?
그건 꽃지 파는 마리아한테 받은 겁니다. 사실 마티스님은 현재 기준 길어봤자 2년 정도밖에 못 사십니다.
결국 말해버린 바드리오스.
그래서 그런 거였군.
주군 죄송하오. 신경 쓰이실까봐 도저히 말하지 못하였소.
그래서 얼마나 남았다고?
최대한 버텨보겠지만 2년은 못 넘을 것이오.
쌉 가능?
갑자기 급발진해버리는 서로.
저도 가능.
이 새낀 뭐죠?
2년 안에 천하통일해서 너의 소원을 이루어주마.
그렇게 시작된 조선제국의 타임 어택. 그들은 마티스를 위해 엄청난 속도로 네비안스크 성과 오르만파르드 성 점령에 성공하였고 곧바로 다음 목표인 로발트를 공략하기 시작하는데 마음이 급해진 서로는 자기 몸에 화살이 꽂히는지도 모른 채 검을 휘둘렀고 석궁병들이 거슬렸는지 그들을 향해 돌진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배틀그라운드인지 배너로드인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의욕만 과했다는 걸 깨달은 서로는 급히 도망쳐보지만.
주군.